어, 어, 한우라 바쁜데 왜 무슨 일이야?
아, 아니, 언니, 그때 저희 파리 출장 갔을 때 리쥬리프 가져가셨잖아요.
네. 어.
근데 언니가 그때 저한테 선물 주신 그 기계에는 그 초음파 카트리지 하나만 있었는데 언니는 두 개 있으시더라고요.
응. 두 개인 걸 목격했어? 아, 나 티 안 내려고 그랬는데.
네.
아, 이거 참 곤란하네.
그럼 그 두 개가 무슨 차이인데요?
그러니까 삼 점 영이 있고 사 점 오가 있는데 너는 아마 삼 점 영일 거야.
얼굴이 왜 눈이나 입가나 이마는 좀 얇잖아. 네. 그런 때는 이제 삼 점 영을 사실 쓰면 좋고.
내 채정안 티비 찍은 거 있으니까 영상 올라갈 때 꼭 보도록 해. 끊어.
알겠습니다.
음. 안녕, 채정안. 나 내 이름을 진짜 좋아하나 봐. 평소에 저한테 엄청 애교도 부리고 잘 개기는 우리 스타일리스트, 예, 전화 한 통이었고요. 올해 초반이었나 제가 리쥬리프 촬영장에서 막판에 갑자기 즉흥적으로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열었단 말이야. 그때 우리 스타일리스트가 된 거야. 걔가 엄청 소리를 질렀지, 현장에서. 근데 그렇게 하더니 이 친구가 어느 날 나타났는데 얼굴이 너무 작아진 거야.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작지는 않거든? 원래 작지 않은 애가 갑자기 얼굴 너무 작아져서 무슨 일이야 했더니 아니 자 리쥬리프 일 일, 일 일 하잖아요. 얼마나 기특하고 예뻤던지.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에 우리가 파리를 같이 출장을 갔는데 나는 나대로 들고 가고 이제 갖고 갔는데 내 거 이제 사 점 오 카트리지를 얘가 본 거야. 물어보더라고. 아, 이 삼 점 영과 사 점 오에 대해서 예전에 설명한 걸 못 본 사람들은 헷갈리겠구나. 그래서 이번에 채정안과 함께하는 리쥬리프 마스터 클래스를 준비해봤어요. 기존에 이제 막 고주파는 계속 우리가 영상에서 다뤘기 때문에 오늘은 초음파 카트리지 부수기 편을 준비했어요.
근데 언니 파리까지 그러면은 들고 갔다 오신 거예요?
거기는 뭐 에스테틱도 없고 피부과 갈 수도 없고 홈 케어로 할 수 있는 걸 대체할 수 있는 거 가져간다고 했을 땐 리쥬리프가 되게 안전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유럽편 보여줄 때 항상 이 리쥬리프가 같이 있었어. 그래서 그치?
작년에도 저희가 저희 같이 했을 때도 들고 갔어요.
어, 같이 있었잖아. 그래가지고 채정안 가는 데는 리쥬리프도 같이 간다. 이게 이제 기내 캐리어에 쏙 들어가서 작년도 가져갔고 내년에도 가져갈 예정이고, 이번 파리에서 가져가서도 우리 영상 담아왔잖아. 그치?
그렇게까지 리쥬리프를 좋아하시는 이런 네, 디바이스는 정말 진짜 많지 않아요, 브랜드가.
응. 채널을 시작할 때쯤 아마 갈바닉 집에서 홈 케어 되게 많이 나와서 뷰티 디바이스 써봤겠죠. 데일리로 할 수 있는 거 좀 저렴이부터 조금 고렴이까지 다 해봤을 때 지금 얼마 전까지도 이제 제 주위 상식은 이거예요. 아, 이게 출력이 높아. 그래서 좋아. 이렇게 되게 심플하게만 생각을 하더라고. 근데 제가 써보니까 단순히 이 출력이 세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주파수였어요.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우리가 특수관리 받을 때 그 큰 기계들, 그 기기들이 사실 얼마나 주파수가 비슷하냐, 그걸로 어떤 결과를 판가름할 수 있는 거야. 내가 아무리 똥손이어도, 내가 아무리 얼굴이 죄송한 상태여도 전문가의 손길을 재현할 수 있다. 그거는 바로 주파수를 잘 잡은 이 리쥬리프의 전문성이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고주파는 그냥 그렇게 고주알 고주알 다 얘기를 해가지고 <laughs> 너무 많이 할 거야. 그래서 오늘은 이 초음파 삼 점 영, 사 점 오에 대해서만 좀 집중해 보려고 해요. 자, 자세히 보면은 삼 점 영 써있죠? 그리고 사 점 오 써있죠? 자, 이거는 피부에 삼 점 영 밀리미터 들어가는 거, 사 점 오 밀리미터 속까지 이 초음파를 전달해 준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피부 속을 조여준다는 거예요. 그럼 사 점 오 밀리미터까지 조여준다는 거야. 이게 부위마다 피부의 두께가 다른 건 다 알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해봐요. 사 점 오가 들어갈 만큼의 어떤 깊이가 안 나오는 부위에 쓰면 얘는, 얘도 나름대로 얘도 허무할 거고 <laughs> 얇은 부위는 삼 점 영 써주면 되는 거고, 깊게 들어가야 되는 건 사 점 오로 쓰면 돼. 그러니까 모르고 보면 무슨 미스테리, 수수께끼인가 이렇게 뭐 어렵잖아요. 알고 보면 별거 아니잖아. 네. 그래서 눈, 뭐 입 주변, 이마 이런 데는 얇은 부위는 이렇게 삼 점 영으로 집중 케어를 하고, 팔자, 뭐 약간 좀 화가 많이 나 있는 볼독살, 뭐 양볼, 뭐 이중턱 이런 데는 사 점 오로 얼굴을 이제 내가 다시 조각을 한다 뭐 이런 마음으로 하는데, 이제 이렇게 구분을 하면 왜 좋으냐면 조금 더 얼굴이 들어갈 곳은 조금 들어가지고 이렇게 입체감이 생긴다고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얼굴을 입체감 있게 디자인을 해준다는 걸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지. 내 얼굴 내가 정성스럽게 해주지 누가 해주겠어요? 자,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쟤를 평소에 이렇게, 저 이중턱 있죠? 이중턱? 무조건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하는 거죠. 볼 이제 볼 안쪽에서 바깥 방향으로 투투투 바깥 방향으로 올려주고, 목은 또 목 밑에 이중턱이 있다 그러면 받쳐서 쭉 지나가 주는 거죠. 눈가도 우리가 이렇게 눈 아래를 좀 피해서 <laughs> 눈 가로 이렇게 해주고, 이마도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생각을 해봐요. 이렇게 우리가 중력으로 다 당기고 있는데 얘까지 당기면 이제 얼굴 못 쓰게 되겠죠. <laughs> 아래에서 위로 해주고 안쪽에서 바깥으로. 누가 이렇게 머리 잡아 당긴다고 생각하는 느낌이 나오게. 그냥 훔쳐, 친구 거를. <laughs> 이런, 이런 느낌 나는 거 돌아다니는 거지, 집에.
바꿔치기. 그거 아니면 나는 사 점 오를 선택하겠어요. 이 전체 윤곽만 잡아도 사실 얼굴에 더 장점이 보일 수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볼펜은 전혀 없어. 리쥬란 믿고 한번 도전해보세요. 지금 리쥬리프 협업을 지금 아마 이렇게 연계 아마 세 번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게 좀 비싸요. 싼 게 아니야. 저렴이들도 되게 시중에 많이 나와요. 근데 비싼데 특히 제가 지금 리쥬리프랑 협업을 계속하고 있다. 이거는 사실 제 주위에 지인들 그리고 채소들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스페셜 찬스를 계속 기다리고 있더라고. 이걸 모두와 함께 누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번 협업도 제가 아주 긍정적으로 흔쾌히 리쥬란 한 번 더 믿고 갑시다 이렇게 된 거고, 어, 이번에 채정안 티비를 이제 위해서 스페셜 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이제 기본적으로 윤곽 관리에 초점을 맞춰, 맞췄으니까 더보기란을 빨리 확인을 해주시고, 댓글 이벤트를 또 진행하잖아요. 제가 잘 쓰고 있는 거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섯 명한테 리쥬란 패드랑 바디 트리트먼트 쏠 거예요. 댓글 알아서 잘 남겨봐요. 사정하지 않을게. 근데 나도 요즘에는 아무리 좋은 크림을 발라도 아, 이거 뭐지, 내가 어제 뭐 놓쳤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많이 건조해졌어. 그리고 스킨케어 받을 때 뭔가 이렇게 겔을 올려놓잖아. 그게 너무 금방 흡수돼서 저 정도도 그러면 보통 분들 조금 게으르신 분들 얼마나 심하겠어요? <laughs> 자, 이런 시기에는 그래서 정말 특별한 관리가 필요해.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세럼을 그냥 한번 후루룩 바르는 게 아니라 얇게 펴주고 그 후에 한 번 더 흡수시켜준다던가, 그 층층이 좀 겹겹이 쌓아주는 것도 좋고, 저녁에 재밌는 거 틀어놓고 보면서 해도 되고, 이게 좀 집중해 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디바이스 도움 받으면서. 그래서 이 고주파 관리로 내가 쓰는 영양 성분들, 좋은 성분들을 깊게 잘 침투시켜주고, 초음파로 피부를 속부터 쫙 조여주면 피부과를 갔다 왔나? 어, 내가 정말 전문가인데 뭔가 케어를 받았나? 이렇게 내 스스로 최면을 걸 수 있게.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오래 꾸준히 쓰고 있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좀 채소들이 더 이렇게 반짝반짝 예뻐졌다는 소, 소식을 들으면 예, 저도 더 기운이 날 것 같아요. 들어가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어르신들.
처음에는 채정안한테 인사하고 나중에
피부에 삼 점 영 밀리미터를 들어간다. 삼 점 영이야. 아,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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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들어가준다. 어, 미리, 미리, 미리리터. 아, 미리리터래. 미리, 밀리미터.
밀리미터.
다시.